망할 COG 컨트롤러.
아, 아우.
허리를 살짝 삔 것 같아.
여기가 뉴 에피라로군. 기업가, 기술 독재자, 반동분자와 겁쟁이들의 고향이지.
그리고 좋은 음식, 깨끗한 물, 샤워도요.
과대평가야.
델타, 잘 돌아왔어. 이제 바로 내 작업장으로 와. 신호기를 전달하러 사람을 보냈어.
알았어요, 베어드. 가고 있어요.
들어가시죠.
에바. 어쨌든 고마워.
뭐 고마울 것까지.
다시 예전으로 돌아간 거야? 사진 찍어서 앨범에 넣어줄까?
진짜 재수없다.
나한테는 반하지 마. 진짜로 부끄럽거든.
위성은 아직 연결 안 됐나요?
뭐 같이 술 한잔하고 있달까. 좋아, 얘들아. 여기로 모여봐. 그리고 잘 보라고.
예, 멋지네요, 베어드. 근데 그게 될까요?
뭐 그건 시험 발사를 해봐야지.
시험 발사라고? 실제 표적이 필요해.
표적을 고르려면 여기 그런 권한을 가진 사람이 있어야 하지 않나요?
파즈라고 했나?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입 다물어라, 파즈.
네, 중사님.
좋아, 스웜에겐 여왕이 있다. 그건 어딘가에 특별한 벌집이 있단 얘기지. 넥서스 말이야. 거기가 놈들의 약점이야.
좋아요. 거기를 어떻게 찾죠?
간단해. 네가 알고 있을 테니까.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얘야, 솔직히 말하마. 네가 없는 동안 진이 널 다시 놈들의 집단의식에 연결해야 한다고 난리를 쳤었다.
아, 뭐라고요?
걱정 마. 진은 내가 잘 설득했다. 하지만 네가 본 것들을 잘 생각해봐야 해. 작은 것까지 도움될 만한 게 있었니?
아니요. 그러니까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맡도록 하죠.
아, 잠깐만. 그거 녹화할 줄도 모르시나?
총리는 노크 따위 안 해도 돼요.
절대 동의 못해.
진, 내가 말했잖아. 그건 절대 안 돼.
어떻게 생각하나요?
절 집단의식에 연결하던 매개체는 우리가 없애버렸어요. 뭐 감사 인사는 필요 없고요. 그리고 전 당신을 믿지 않아요. 전혀요. 거절할게요.
체포해. 뭐?
지금 제정신이에요?
총리님.
아이리스, 방금 뭐였어?
다수의 보안 침해 발생. 올드 에피라 폐허.
16번 외부 카메라, 15번 외부 카메라, 10번 카메라. 아, 제기랄.
놈들이 왔어.
그럼 나가봐야지.
그래, 알았어, 알았다.
이걸 끝내려면 네가 도와줘야만 해.
이봐요. 내가 여태 하고 있는 일이 그거거든요.
델타, 도착했군.
계획은 있는 거죠?
물론 이건 조준용 신호기다.
예, 알죠. 바스가르에서 가져왔거든요.
까칠하게 굴긴 모를 수도 있지. 어쨌든 이것들을 도시 곳곳에 설치해야 돼. 콜과 바즈한테도 전달했다.
그래서 신호기를 어디 설치하면 되지?
이스트 바리케이드 사관학교. 설치하고 나면 거기서 해머를 사용할 수 있게 돼. 반격을 시작할 수 있는 거지. 알겠나?
네.
아, 솔직히 말해서 저긴 지금 난장판이야.
서로 뒤를 잘 봐주자고. 늘 그래왔듯이.
이 신호기를 도로에 설치하게 도와줘.
베어드, 시에라 분대가 신호기를 갖고 출발합니다. 반대편에서 만나자, 델타.
조심해요!
베어드, 난 어디로 가면 돼? 무명용사의 묘지에 신호기를 설치해. 아일라, 그 무슨 무덤으로 가자.
조심해! 캐리어 다수다!
델타, 내 분대를 지원해줘.
알았다, 카멘.
놈들이 우릴 덮친다.
아민한테 못 가게 해.
신호기 설치했다. 베어드, 언제쯤이면 해머를 쓸 수 있지?
조종 중이니까 잠깐만 기다려.
그 잠깐 동안 우리가 못 버틸 수도 있어.
젠장, 83%에서 진행이 안 되고 있어.
그럼 진행시켜.
이제 됐어. 발사! 발사해!
한 번 더! 캐리어 처리 완료!
아직 죽여야 될 놈들이 남았다.
내가 기관차 거리 엄호해줄게, 베이비. 타격 연습이나 해볼까? 다 해치웠어.
새 해머가 잘 되는데.
그래, 하지만 신호기 근처에서만 가능해. 나머지 4개로 설치해야 돼.
다 왔다.
상황.
학교가 앞에 있다.
가봐 델타, 우리는 신호기를 지키겠다.
제게 길이 막혔어.
저 건물을 통과하면 있어.
걱정 마, 델타. 일하기 전에 너희를 도와줄 시간은 있어. 저 차에 타라, 델타. 콜, 다 끝나면 지정된 위치에 신호기 설치해.
도와줘서 고마워요.
마커스는 허리가 안 좋아. 내가 할게. 출발한다, 베어드. 잘 싸우라고, 델타.
아카데미가 근처야. 여길 뚫고 가자.
베어드, 에코 분대가 착륙할 수 없다. 레이븐이 공격받고 있다. 최대한 빨리 착륙해서 신호기를 위치에 설치해. 모든 분대도 마찬가지다. 그쪽으로 생물체들이 이동 중이다. 야, 이런 책임감 때문에 군대를 떠난 건데.
대맞춰왔군, 델타.
거목이 온다.
아버지, 신호기 설치해요. 해머를 써야죠.
안돼, 중지, 거기가 아니야. 바다 건너에 있는 건물에 설치하라고.
장난하는 거야? 왜?
왜냐하면 범위를 최대한 넓혀야 되니까.
아, 이런 빌어먹을.
됐어요, 베어드. 시작할게요.
리마! 우리가 뒤로 돌아가는 동안 주의를 끌어줘!
알았다, 델타.
내가 시선을 끌겠다! 하이, 그래브라! 여기다!
너무 이 멍청한.
베어드, 깜짝 놀랄걸. 기관차 고래 신호기는 설치 완료야. 두 개 완료. 잘해서 지고 위성을 그쪽으로 보내겠다. 이제 하늘에서 불이 내리겠네. 예.
이상무, 마커스, 신호기를 설치해요.
내가 마치 어머니죠. 레어드 설치했다.
그래, 신호 잡혔어. 조준 레이저 들어.
됐어. 이제 어쩌지?
레이저로 목표 찍어. 나머지는 위성이 알아서 할 거야.
저 수어먹을 처리하자.
델타, 수험이 우리 쪽으로 온다.
아, 젠장. 땅벌레들의 증원 병력이다. 수어먹이 쓰러진다.
끝났어. 아카데미 확보.
베어드, 레이븐이 땅벌레들에 당했다. 사상자가 있다. 지원이 필요해. 젠장. 알았다, 패덕. 패덕이 묘지에서 지원이 필요하다.
알았다. 그쪽으로 간다.
연기 나는 곳에 패덕이 있을 거야. 너희 셋이 가라. 난 남아서 신호기를 지켜야 돼.
반대편에서 봐요, 아버지.
걱정 마, 제임스.
베어드, 시에라 분대가 신호기를 설치했습니다. 공격이 거셉니다. 위성이 올 때까지 얼마나 걸립니까? 시에라, 그쪽으로 하나 보냈다. 위성에 터보는 없습니까? 없다. 하지만 좋은 생각이야. 아이리스 기록해둬.
이미 기록해 놓았습니다, 데이먼.
조심해, 스토프다.
델타, 어디 있나? 우린 전멸 위기다.
가고 있어요, 패덕. 버텨요.
끝이야. 이제 패덕한테 가자.
배덕 거의 다 왔어요. 그쪽은요? 진짜. 빨리 가자. 이제 묘지에 도착. 맙소사.
델타, 해머 네트워크를 통제하려면 신호기 5개를 모두 설치해야 돼. 마지막 한 개가 패덕한테 있어.
그쪽으로 가고 있는 중이다.
지금은 신호기에 집중해야 돼. 다른 건 그 다음이야. 패덕도 그건 알아.
알겠다.
뭐해? 들어가자!
이거 좀 떼줘! 진짜 죽여 죽여! 진짜 퍼즐 도착!
묘지를 확보해. 아군을 구해야 돼. 이건 내가 갖지.
그래, 어디 실컷 덤벼봐라, 버러지 새끼들아! 좋아, 말해봐. 다음엔 누가 죽고 싶냐?
배덕, 저희 왔어요.
내가 됐다. 가라야지키들을 해치우게 도와줘.
잡아. 배덕, 신호기는 괜찮아요?
그래, 근데 아직이야. 저기 더 온다.
들었지? 방어 준비해.
헌터 다수! 폭풍 조심해!
젠장, 둥지가 생기고 있어! 어서 닫아야 돼!
도와줘!
날 두고 죽지 마! 내가 간다! 엄마 갈게!
끝이다! 놈들을 몰살했다!
좋아. 여기는 끝났어. 배덕, 괜찮아요?
더 심한 상황도 겪어봤어. 신호기는 레이븐 안에 있을 거야. 너네 토스터기를 쓰면 가져올 수 있을걸.
잭, 에코의 신호기를 확보해. 고마워, 잭. 이제 설치해. 됐어!
아, 보기보다 무겁지?
우리 계획은 묘지 뒤편에 신호기를 설치하는 거였어. 이제 가서 설치해. 아, 너희랑 일하는 건 나쁘지 않았다. 내가 죽거든 기억하라고.
마찬가지예요, 배덕. 가자, 델타. 베어드, 에코 신호기를 작동했어요.
때맞춰 끝냈군. swarm들이 그쪽으로 접근 중이야.
신호기는 다 작동한 거 맞죠? 제어할 수 있는 거 아니었어요?
아직이야. 시스템 동기화를 해야 되거든. 일단 거길 방어해.
내 거야!
델타, 이쪽은 swarm 한 팀을 벤치까지 몽땅 끝냈어. 와줄까?
네, 콜. 내가 메크했죠? 우린 묘지예요.
좋아, 좋아. 쿵쿵 밟아주면서 갈게.
잭, 방어막! Oh yeah!
지붕에 스레처 공격!
델타, 시에라다. 상황은 어때?
괜찮아, 파츠. 우리 지금 좀 바빠.
난 우리가 벽으로 몰릴 때를 대비해서 사람들을 모으고 있어.
날 두고 죽지 마! 내가 간다! 이래 조심해!
도와줘!
내가 왔어!
잡았다! 저놈이 마지막이야. 베어드, 여기 끝났어요. 신호기 동기화는요?
아직이라면 서두르셔야 될 거예요.
아, 걱정 마. 나도 보여.
아, 나이스 샷! 이런 진짜!
델타, 무슨 일이야?
신호기가!
실망스럽구나.
실망? 넌 뭐야?
너도 우리처럼 될 수 있었어.
엄마의 몸을 가졌어도 넌 엄마가 아니야!
네, 지금!
우리는 완전한 존재다. 연결된 불멸의 존재지. 넌 소중한 기회를 그냥 낭비해버렸어. 죽거나 살거나 너는 우리 거야. 네가 선택한 거야. 이제 죽어라.